혹시 공항에 들어서는 순간 갑자기 모든 것이 더 빠르고 시끄럽고 복잡하게 느껴진 적 있나요? 특히 육십오 세 이상이시라면 그 감정은 틀림없이 현실입니다. 이천이십육 년의 항공여행은 예전과 완전히 다릅니다. 그래서 오늘 저는 여러분과 함께 앉아 천천히 호흡을 가다듬으며 시니어 여행자에게 꼭 필요한 최신 규정들을 하나하나 차분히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올바른 정보만 있다면 여행은 훨씬 부드럽고 안전하며 스트레스도 크게 줄어들 수 있습니다. 먼저 다시 기내에 돌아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편하게 자리 잡으세요. 저는 십오 년 넘게 하늘에서 근무하며 수많은 승객을 만나왔고 그 중에서도 시니어 여행자분들은 언제나 특별했습니다. 여러분이 들려주는 이야기는 깊이가 있고 배려심은 크며 인내심은 누구보다 뛰어납니다. 그런 따뜻함 덕분에 길고 지친 하루도 버틸 수 있었죠. 그런데 최근 들어 걱정되는 변화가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공항 환경이 지나치게 디지털화되고 속도 위주로 움직이며 사람을 배려하지 않는 방향으로 바뀌면서 육십오 세 이상 승객분들의 얼굴에 불안과 혼란이 점점 더 자주 보입니다. 앱 오류 때문에 칠십 대 부부가 갑자기 다른 구역에 배정되는 경우도 봤고 규정 변화로 인해 중요한 약이 압수되는 상황도 봤습니다. 이동 보조 절차를 몰라 비행기를 놓치는 일도 있었죠. 그래서 오늘 영상이 필요한 겁니다. 이것은 단순한 여행 팁이 아니라 이천이십육 년 최신 공항 규정을 시니어 중심으로 재구성한 완전한 안내서입니다. 오늘 다룰 내용은 정말 많습니다. 새로운 신분 확인 절차, 이동 보조 서비스의 변화, 의료기기 심박조율기, 인공관절, 씨팍에이피 등, 신규 스캐너 규정, 그리고 삼만 오천 피트 상공에서 건강을 지키는 방법까지. 본인이 시니어 여행자이거나 부모님, 조부모님이 자주 여행하신다면 이 정보는 반드시 알아야 합니다. 가장 큰 변화부터 시작해 볼까요? 바로 디지털 gatekeeper 시스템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현재 많은 항공사가 체크인 대부분을 앱 기반과 생체 인식으로 전환했습니다. 여러 허브 공항, 예를 들어 애틀랜타, 뉴어크, 댈러스 같은 곳들은 이제 얼굴 인식 또는 모바일 탑승권을 기본 옵션으로 삼고 있죠. 하지만 많은 시니어분들이 아직도 종이 탑승권을 더 선호합니다. 솔직히 말하면 저도 그래요. 종이는 멈추지 않고 먹통되지 않고 배터리가 없다는 이유로 날 배신하지도 않으니까요. 하지만 현실은 이렇습니다. 빠른 체크인 구역은 모두 모바일 사용자를 위한 공간으로 바뀌었습니다. 시니어분들도 여전히 종이 탑승권을 받을 권리가 있지만 그걸 얻으려면 이제 조금 더 적극적으로 요구해야 합니다. 자동 체크인 구역이나 익스프레스 라인으로 들어가시면 안 됩니다. 대신 풀 서비스 또는 특별 지원이라고 적힌 안내판이 있는 줄로 가셔야 합니다.
다만 이천이십육 년부터는 이 카운터 인력이 줄어들었기 때문에 줄이 훨씬 느립니다. 그래서 저는 앱을 사용하지 않는 분들께 반드시 말씀드립니다. 국내선이라도 최소 세 시간 전에 도착하세요. 과하다고 느껴지시죠? 하지만 실제로 덴버 공항에서 종이 티켓 받으려고 줄을 서다가 비행기를 놓친 분을 봤습니다. 단지 티켓 출력 줄이 사십 분이 걸렸기 때문입니다. 시스템은 더 이상 사람의 속도를 기준으로 설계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좋은 소식도 있습니다. 가족이 대신 체크인해 주는 기능이 생겼습니다. 대부분의 항공사 앱에서는 여행하지 않는 가족도 대신 체크인과 탑승권 발송이 가능합니다. 즉, 자녀나 손주가 집에서 체크인을 해주고 탑승권을 이메일로 보내주면 여러분은 집에서 미리 출력해서 가져가면 됩니다. 저는 반드시 말씀드립니다. 문서는 집에서 출력하세요. 종이 한 장이 스마트폰 오류를 이기는 가장 강력한 무기입니다. 이제 공항에서 가장 중요하면서도 많은 분들이 어려워하는 주제, 바로 이동 보조 서비스와 휠체어 예약 규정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이천이십육 년에 들어오면서 이 부분은 정말 크게 달라졌습니다. 예전에는 공항 도착 후 바깥에서 직원의 눈에 띄기만 하면 "의자 하나 부탁해요" 라고 말하고 쉽게 이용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상황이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수요가 폭발적으로 증가하면서 현장에서 바로 요청하는 방식이 사실상 불가능해졌습니다. 이제는 휠체어 요청은 최소 사십팔 시간 전에 예약해야 합니다. 예약 정보가 항공권에 연동되지 않았다면 공항에서 즉석 요청은 대기 명단으로 밀려나게 됩니다. 최근 저는 고관절 수술을 받은 한 시니어 승객이 예약 없이 공항에 왔다가 한 시간 넘게 서서 기다리는 모습을 봤습니다. 담당 직원들은 이미 예약된 승객들을 돕느라 모두 바빴고 이분은 계속 자리에 서서 고통을 참아야 했습니다. 정말 마음이 아팠습니다. 이런 상황은 미리 예방할 수 있습니다. 걷는데 전혀 문제가 없어도 공항의 거리와 동선은 예상을 훨씬 넘어설 정도로 깁니다. 어떤 신규 터미널은 보안 검색대에서 게이트까지 거리가 일 마일이 넘습니다. 여행의 에너지를 공항에서 다 써버릴 필요는 없습니다. 휠체어는 도구이지 약점이 아닙니다. 이와 함께 개인 전동 스쿠터나 전동 휠체어를 가져오는 분들에게도 새로운 규정이 생겼습니다. 이천이십육 년부터는 모든 장비에 대한 배터리 정보 제출이 의무화되었습니다. 특히 리튬이온 배터리는 항공사가 매우 엄격하게 관리합니다.
장비 제조사에서 제공하는 배터리 사양표, 전압, 와트시 등을 반드시 출력해서 배터리 외부에 붙이세요. 직원이 확인할 수 없으면 운송 거부가 가능합니다. 그 작은 서류 한 장이 여행 성패를 결정할 수 있습니다. 이제 시니어 승객분들이 가장 긴장하는 구역, 바로 보안 검색대로 가보겠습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씨티 스캐너는 훌륭하지만 지나치게 정밀합니다. 금속 인공관절, 인공무릎, 인공 엉덩관절, 금속 나사, 심박조율기 등 어떤 것이든 미리 알리지 않으면 알람이 작동하고 추가 검색으로 이어집니다. 그래서 꼭 기억해야 할 필수 도구가 있습니다. 바로 티에스에이 장애 의료용 알림 카드, notification card입니다. 티에스에이 공식 사이트에서 무료로 다운로드할 수 있는 작은 카드인데 여기에 왼쪽 무릎에 금속 인공관절이 있습니다 처럼 짧게 적어두세요. 검색대 진입 전 직원에게 조용히 건네면 직원은 알람이 울릴 것을 미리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 전체 몸 수색이 아닌 부분 수색으로 바꿔주거나 더 적합한 전신 스캐너로 안내하기도 합니다. 불필요한 당황이나 스트레스를 피할 수 있죠. 특히 심박조율기를 가진 분들은 매우 중요한 규칙이 있습니다. 금속 탐지기 stick hand wand를 가슴 부위에 대지 못하게 해야 합니다. 일부 직원이 실수로 그냥 스캔하려 할 때가 있습니다. 이때는 반드시 말씀하세요. 심박조율기가 있습니다. 위쪽에는 금속 탐지기 사용을 금지해 주세요. 그 대신 수동 신체 검사를 요청하세요. 시간이 조금 오래 걸리더라도 여러분의 건강이 최우선입니다. 다음은 약물과 의약품에 관한 매우 중요한 규정입니다. 많은 분이 액체 규정 삼 점 사 온스 때문에 당황하지만 의료적으로 필요한 액체에는 용량 제한이 없습니다. 인슐린, 영양제, 냉각용 아이스팩도 모두 허용됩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육 년부터는 새로운 규칙이 하나 생겼습니다. 의약품은 반드시 원래의 약통에 보관해야 한다는 점입니다. 그 유명한 월 일 약통은 보안과 세관을 혼란스럽게 만듭니다. 특히 국제선에서는 더 엄격합니다. 일본, 유에이이, 유럽 일부 국가는 처방약이 원래 용기 안에 있지 않으면 압수하거나 조사를 요구합니다. 불편해 보이지만 응급 상황에서도 어느 약을 복용 중인지 바로 확인할 수 있어 생명을 구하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이제 이천이십육 년 최신 규정 가운데 많은 시니어 여행객들이 놓치고 있는 부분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바로 공항 동반 지원 제도, 즉 게이트까지 가족이 함께 들어갈 수 있는 비동반자 게이트 패스 제도입니다. 예전에는 이 패스를 받기가 정말 어려웠습니다. 직원 재량에 따라 허가되거나 거절되었고 매번 싸움을 해야 했죠. 그런데 이천이십육 년부터 많은 항공사가 이 제도를 공식화했습니다. 특히 시니어 승객이 혼자 여행할 경우 가족이 끝까지 동행하도록 돕는 방향으로 바뀌었습니다.
만약 부모님이 혼자 여행하시는데 길 찾기가 걱정되거나 보안 검색대 통과가 불편할까봐 마음이 쓰인다면 체크인 카운터에서 말하세요. 제가 동행 보조 패스를 발급받아 게이트까지 모시고 들어갈 수 있을까요? 그러면 직원은 신분증 확인 후 항공권과 비슷한 형태의 패스를 발급해 줍니다. 이 패스가 있으면 가족은 보안 검색까지 통과해 게이트까지 함께 가서 물, 간식, 필요한 용품 모두 준비시켜 드릴 수 있습니다. 탑승 직전까지 함께 있어 드릴 수 있다는 점은 시니어 여행객에게 무엇보다 큰 안도감을 줍니다. 다음은 이천이십육 년 시니어 여행의 가장 중요한 건강 수칙, 제가 한 시간 규칙이라고 부르는 원칙입니다. 기내 공기는 얇고 건조하며 고령일수록 혈액순환이 느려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오래 앉아 있으면 혈액이 다리 쪽에 고여 심각한 혈전, 디브이티 위험이 생깁니다. 그래서 저는 한 시간마다 무조건 움직이라고 말씀드립니다. 좌석 벨트 등이 켜져 있어도 위험한 난기류가 아니라면 발목 돌리기, 발끝 들기, 무릎 올리기 같은 작은 운동은 가능합니다. 좌석에서 살짝 다리를 움직이는 것만으로도 혈액순환이 크게 개선됩니다. 벨트 등이 꺼질 때는 잠깐이라도 일어나서 통로를 걸어보세요. 단 이 분에서 삼 분 걸어도 효과가 큽니다. 특히 고령자는 움직이는 것이 최고의 대응책입니다. 그리고 제발 압박 양말 꼭 착용하세요. 단순 양말이 아니라 의료용 단계의 이십에서 삼십 밀리리터 압박 양말이 좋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제품은 색상과 패턴도 다양해 전혀 투박해 보이지 않습니다. 공항에서 신으려 하면 붓기 때문에 착용이 힘들어질 수 있으니 집에서 공항으로 출발하기 전에 미리 신어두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이제 이천이십육 년 새로운 기술을 활용한 안전수칙으로 넘어갑니다. 바로 스마트워치의 낙상 감지 기능입니다. 많은 시니어분들이 이미 스마트워치를 착용하고 계시지만 이 기능을 꺼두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공항은 사람이 많고 바닥이 미끄럽고 짐 때문에 시야가 가려져 넘어지기 쉽습니다. 최근 실제 사례가 있었습니다. 한 승객이 화장실 안에서 넘어져 움직일 수 없게 되었는데 그녀의 스마트워치가 자동으로 딸에게 알림을 보냈고 항공사 직원에게 즉시 연락이 와서 몇 분 만에 구조할 수 있었습니다. 이런 기능은 단순한 기술이 아니라 생명을 지키는 방패입니다. 꼭 활성화해 두세요. 이제 이천이십육 년 여행에서 특히 위험한 함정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바로 항공사의 수수료 정책 변화입니다. 항공권이 싸 보이는 이유는 모든 서비스를 따로 판매하기 때문입니다. 시니어 승객에게 가장 위험한 선택이 무엇인지 아세요? 바로 베이직 이코노미입니다.
베이직 이코노미는 가격만 보면 매력적이지만 좌석 지정 불가, 기내 수화물 제한, 변경 시 막대한 비용, 이런 문제들이 있습니다. 특히 좌석 지정이 안 되면 중간 좌석, 맨 뒷자리, 화장실과 먼 구역이 배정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장시간 비행에서 시니어에게 중간 좌석은 건강에도 나쁘고 이동도 어렵습니다. 좌석 선택이 가능한 메인 캐빈 이상만 구입하세요. 이것은 편함을 위한 것이 아니라 안전과 건강을 위한 필수 투자입니다. 이제 이천이십육 년 여행에서 많은 분들이 예상하지 못하는 중요한 규정 변화, 특히 수화물과 이동 보조도구에 대한 새로운 현실로 이어가겠습니다. 여행을 오래 해오신 분들은 예전 방식대로 공항에 도착해 "짐 좀 올려주실 수 있나요?" 하고 도움을 요청하곤 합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육 년 항공사 내부 규정과 승무원 안전 지침이 크게 강화되면서 기내 수화물에 대한 정책이 달라졌습니다. 승무원에게는 공식적으로 무거운 가방을 들어 올려줄 의무가 없습니다. 많은 분들이 승무원이 도와주는 게 당연한 것 아닌가 라고 생각하시지만 승무원들의 어깨 허리 부상률이 급격히 증가하면서 회사가 직원 보호에 더 강하게 규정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승무원이 가방을 올려주다 다치면 비행 일정 전체가 흔들리고 항공사가 큰 비용을 부담하게 됩니다. 그 때문에 이천이십육 년 이후 승무원 대부분은 무거운 가방을 들어 올리는 행동을 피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니어 여행객에게는 솔직하게 말씀드립니다. 머리 위 선반까지 가방을 들어 올릴 수 없다면 반드시 붙여야 합니다. 짜증나는 수수료처럼 느껴질 수 있지만 넘어지거나 다치거나 다른 승객과 부딪힐 위험을 생각하면 체크인이 훨씬 안전합니다. 짐 때문에 걱정하는 순간부터 여행이 시작되기 전에 체력이 소모되기 때문입니다. 다음은 이천이십육 년에 크게 바뀐 신분증 규정입니다. 바로 Real 아이디 완전 의무화입니다. 예전부터 계속 연기되던 규정이 마침내 완전히 시행되었습니다. 시니어분들 중에는 운전을 그만두면서 오래된 신분증을 그대로 가지고 있는 분들이 많은데 별 모양이 없는 구형 면허증은 더 이상 국내선 탑승에 사용할 수 없습니다. 만약 Real 아이디가 없다면 주민 신분증 Non-Driver 아이디 또는 여권이 필요합니다. 여기서 또 하나 중요한 현실이 있습니다. 여권 갱신 기간이 팔에서 십 주 이상 걸립니다. 여행 계획이 있으시다면 지금 당장 여권의 만료일을 확인해야 합니다. 게다가 나이가 들면서 얼굴 변화가 크게 생긴 분들, 체중 변화, 질병, 수술 등이 있었던 경우 얼굴 인식 시스템이 오류를 낼 가능성도 있습니다. 이런 경우를 대비해 여권 외에 보조 신분증도 함께 가져가는 것이 좋습니다.
이제 이천이십육 년에 가장 큰 함정을 가진 요소를 하나 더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바로 초당이 환승 시간입니다. 항공사는 효율을 이유로 삼십오 분에서 사십오 분짜리 짧은 환승 일정을 판매하고 있지만 시니어 승객에게는 사실상 불가능한 시간입니다. 비행기 뒤쪽에 앉았다면 내리는 데만 십오 분이 걸리고 화장실을 들렀다 나오면 이미 시간이 촉박합니다. 게다가 환승 게이트가 다른 터미널에 있다면 이십오 분으로는 도저히 갈 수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시니어분들에게 완전히 다른 기준을 제시합니다. 국내선 환승은 최소 구십 분, 국제선 환승은 최소 이 시간 삼십 분. 이 기준을 지키면 뛰지 않아도 되고 길을 잃어도 다시 찾을 여유가 생기고 게이트 변경에도 마음이 조급해지지 않습니다. 여행의 품질이 달라집니다. 또 한 가지 많이 간과되는 문제는 감각 과부하입니다. 공항은 요란하고 밝고 시끄럽고 스트레스가 폭발하는 공간입니다. 특히 보청기 착용자는 소리가 겹쳐 들리기 때문에 피로도가 훨씬 더 높아집니다. 다행히 이제 많은 공항에 조용한 휴식 공간, 콰이어트 룸이 생겨났습니다. 원래는 자폐 스펙트럼이나 감각 민감 여행자를 위해 마련된 공간이지만 누구나 이용할 수 있습니다. 머리가 지끈하고 심장이 빨리 뛰기 시작한다면 망설이지 말고 공항 직원에게 조용한 방 위치를 물어보세요. 정말 큰 도움이 됩니다. 또한 보청기 사용 시에는 보안 검색대 주변에서 일시적으로 블루투스 연결이 끊길 수 있습니다. 전파 간섭이 원인이라서 당황하실 필요 없습니다. 몇 걸음만 벗어나면 바로 다시 연결됩니다. 그리고 꼭 여분 배터리나 충전 케이스를 기내에 가져오세요. 절대 수화물로 붙이지 마세요. 이제 이천이십육 년 여행에서 시니어분들이 가장 자주 실수하는 부분, 그리고 그 실수가 얼마나 큰 문제를 만들 수 있는지에 대해 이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그중 첫 번째가 바로 codeshare 항공편입니다. 많은 분들이 티켓에 적힌 항공사가 내가 타는 항공사겠지라고 생각하지만 현실은 그와 다를 때가 많습니다. 예를 들어 티켓은 미국 항공사로 구매했지만 실제 운항은 유럽 항공사가 맡는 경우가 있습니다. 문제는 여러분이 요청한 휠체어 서비스나 특별 보조 요청이 다른 항공사 시스템에 자동으로 넘어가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제가 실제로 본 상황 중 하나는 한 시니어 승객이 미국 항공사 홈페이지에서 휠체어를 요청했지만 정작 비행기를 운항한 외국 항공사 시스템에는 그 정보가 기록되어 있지 않아 공항에서 혼란을 겪은 경우였습니다. 이런 실수를 막으려면 codeshare 항공편을 예약했다면 반드시 두 항공사 모두에 전화해서 요청 사항이 전달되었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이렇게만 해도 공항에서 길을 잃거나 먼 거리를 걷느라 체력이 고갈되는 상황을 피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시니어분들의 여행에서 절대 빼놓을 수 없는 보험 문제입니다. 많은 분이 나는 메디케어 있으니까 괜찮지 라고 생각하지만 메디케어는 미국 오십 개 주밖에서는 전혀 적용되지 않습니다. 해외에서 다치거나 병원에 가게 되면 의료비는 전부 본인이 부담해야 합니다. 실제로 유럽에서 골절로 병원에 방문했다가 수천 달러를 급하게 지불해야 했던 사례가 정말 많습니다. 그래서 해외여행을 계획하신다면 반드시 여행 의료보험을 추가해야 합니다. 다만 이천이십육 년에는 보험사들의 규정이 강화되면서 기존 질환, pre-existing condition을 어떻게 다루는지가 매우 중요해졌습니다. 많은 보험이 최근 육십에서 백팔십 일 안에 병원 치료나 약 변경이 있었던 질환은 보장하지 않습니다. 이 부분을 놓치면 실제로 필요한 순간에 보험이 적용되지 않아 큰 비용을 부담하게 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보험을 구매할 때는 반드시 기존 질환 면제, pre-existing condition waiver가 포함된 상품을 선택해야 합니다. 이 면제 조건을 받으려면 보통 여행 예약 후 십사 일 이내에 보험을 구매해야 합니다. 이 황금 시간을 놓치지 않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이제 또 하나 중요한 주제로 넘어갑니다. 바로 혼자 여행하는 시니어분들의 안전 관리입니다. 혼자 여행하는 것은 멋지고 자유롭고 감동적인 경험일 수 있지만 동시에 위험 요소도 존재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누군가가 여러분의 일정과 위치를 알고 있어야 한다는 점입니다. 요즘 항공사 앱에는 내 여행 공유하기 Share My Trip 기능이 있어 가족이나 친구가 실시간으로 여러분의 비행 진행 상황을 볼 수 있습니다. 지연되었는지, 착륙했는지, 게이트가 바뀌었는지 등을 자동으로 알려주기 때문에 혹시 문제가 생기면 빠르게 대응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비행기에 탑승할 때는 꼭 승무원에게 조용히 알려주세요. 오늘 조금 불안해서요. 허리가 아파서 일어나기 힘들 수 있어요. 이 한마디만 해도 승무원들은 여러분을 유심히 살피고 물도 챙겨드리고 필요할 때 도와드리려고 준비합니다. 말하지 않으면 알 수 없기 때문에 꼭 알려주셔야 합니다. 이제 여기까지의 내용을 바탕으로 이천이십육 년 시니어 여행자를 위한 핵심 요약을 간단히 정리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앱을 사용하지 않는다면 일찍 도착하고 휠체어는 무조건 사십팔 시간 전에 예약하고 보안 검색에서는 능동적으로 자신을 알리고 약은 원래 용기에 넣고 한 시간마다 다리를 움직여 혈액순환을 돕고 가족과 비행 정보를 공유하고 기본 좌석은 절대 사지 말고 건강 상태가 있다면 반드시 보험을 준비해야 합니다.